3월 27일 수요일 마가복음 14장 53절로 72절 공회 앞에 서신 예수님입니다. 산헤드린 공회 앞에 예수께서 서셔서 이제 심판을 받으시죠. 예수께서는 자신을 밝히 드러내십니다. 그리고 홀로 메시아, 곧 그리스도의 길을 걷기 시작하시는 것이죠. 십자가를 향해 나가십니다. 그러나 그 옆에 베드로는 중심을 잃고 넘어지고 마는 것이죠. 예수님과 베드로의 모습이 대조되어 있습니다. 열 제자는 모두 사라졌고요. 한 제자는 예수님을 팔았고요. 그리고 십자가 밑에 가장 가까이 나온 한 제자는 예수님을 저주하며 맹세까지 하는 이러한 상황이 전개되어지고 있는 것이죠. 그 속에서 예수께서는 홀로 그 길을 감당하시는 것입니다. 먼저 53절로 59절을 읽겠습니다. 그들이 예수를 끌고 대제사장에게로 가니 대제사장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이 다 모이더라. 베드로가 예수를 멀찍이 따라 대제사장의 집 뜰 안까지 들어가서 아랫사람들과 함께 앉아 불을 쬐더라. 대제사장들과 온 공회가 예수를 죽이려고 그를 칠 증거를 찾되 얻지 못하니 이는 예수를 쳐서 거짓 증언하는 자가 많으나 그 증언이 서로 일치하지 못함이라. 어떤 사람들이 일어나 예수를 쳐서 거짓 증언하여 이르되 우리가 그의 말을 들으니 손으로 지은 이 성전을 내가 헐고 손으로 짓지 아니한 다른 성전을 사흘 동안에 지으리라 하더라 하되 그 증언도 서로 일치하지 않더라. 그들 곧 그 산헤드린 공회원들이 보낸 병사들이죠. 그리고 유다죠. 그 가룟 유다와 그 병사들, 그들이 예수를 끌고 대제사장에게로 가니 대제사장과 장로와 서기관들이 다 모이더라. 그 밤에 산헤드린 공회원들이 모두 모여있는 것이죠. 밤에 모이는 것 불법이고 더군다나 심판을 여는 것은 명백한 불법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밤에 모였어요. 그것은 예수께서 여러 차례 예언하신 대로 대제사장과 장로와 서기관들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죽임 당하실 것이 이제 실현되기 시작한 것입니다. 53절에 대제사장과 장로와 서기관, 54절에 베드로가 예수를 멀찍이 따라 대제사장의 집 뜰 안까지 들어가서 아랫사람들과 함께 앉아 불을 쬐더라. 베드로, 제자들이 모두 사라져버린 그 상황에서 베드로가 끝까지 예수님을 따르고 있는 것이죠. 55절에 대제사장들과 온 공회가 예수를 죽이려고 그를 칠 증거를 찾되 얻지 못하니, 대제사장과 온 공회가 예수를 죽이려고, 목적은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목적은 예수를 죽이는 것이죠. 그 불법을 야심한 시간에 모여서 공모하는데요. 그것은 완전히 요즘 말로 하면 짜 맞추기식 수사인 것이죠. 목적을 이미 정해놨습니다. 혐의가 있어서 모인 것이 아니고요. 그저 죽이려는 목적 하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나 사형을 언도하려면 예수께 어떠한 결정적인 죄목을 찾아야 하는데 그것을 찾기 위해서 그들이 수고하고 있는 것이죠. 56절에 이는 예수를 거쳐 쳐서 거짓 증언하는 자가 많으나 그 증언이 서로 일치하지 못함이라. 유대인 또 특별히 법정에서 2명 이상의 증인이 필요했고요. 그 거짓 증언이 서로 일치하지 않는 거예요. 일관성 있게 둘 이상의 증언이 동일히 일치해야 되는데, 동일하게 일치해야 되는데 서로 다른 것이죠. 57절에 어떤 사람들이 일어나 예수를 쳐서 거짓 증언하여 이르되 우리가 그의 말을 들으니 내 손으로 지은 이 성전을 내가 헐고 손으로 짓지 아니한 다른 성전을 사흘 동안에 지으리라. 내가 헐다. 그 성전을 내가 헌다. 사실 예루살렘 성전을 헌다라는 것은 엄청난 죄죠. 그것은 신성 모독일 뿐만 아니라 가장 지독한 죄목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께서 내가 헐겠다라고 말씀하셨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사실 성전 파괴를 예언하셨어요. 그러나 내가 헐겠다 하신 적은 없으십니다. 더군다나 손으로 짓지 아니한 다른 성전을 사흘 동안에 지으리라. 손으로 짓지 아니한 다른 성전, 이런 표현도 없으시죠. 예수님께서 정확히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내가가 아닌 너희가입니다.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여기서도 너희는 누구입니까? 예수께 표적을 구하는 유대인들을 일컫는 것이죠.
그 표적을 구하는 그들에게 내가 보일 표적은 이것밖에 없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예수께 논쟁을 벌이려는 자들에게 너희가 성전을 헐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또 이 말씀 가운데는 새 성전 대신에 예수 그리스도 자신에 대한 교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럼에도 어찌되었든 그들의 증언은 서로 일치하지 않는 것이요, 예수님의 말과도 전혀 다른 것이죠. 내가 헐고 손으로 짓지 아니한 다른 성전을 사흘 동안 지으리라 이렇게 증언하고 있는데 56절에 거짓 증언하는 자가 많아 그 증언이 서로 일치하지 못함이라. 59절에 그 증언도 서로 일치하지 않더라. 그 58절에 성전을 헐고 이 증언도 서로 일치하지 않는 거예요. 일치하는 증언이 필요한 것이죠, 그들은. 그때 이제 대제사장이 일어나 신문하기 시작하는 것이죠. 60절부터 읽겠습니다. 대제사장이 가운데 일어서서 예수께 물어 이르되 너는 아무 대답도 없느냐? 이 사람들이 너를 치는 증거가 어떠하냐 하되 침묵하고 아무 대답도 아니하시거늘 대제사장이 다시 물어 이르되 네가 찬송받을 이의 아들 그리스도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니라. 인자가 권능자의 우편에 앉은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하시니 대제사장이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우리가 어찌 더 증인을 요구하리요? 그 신성 모독하는 말을 너희가 들었도다. 너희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하니 그들이 다 예수를 사형에 해당한 자로 정죄하고 어떤 사람은 그에게 침을 뱉으며 그의 얼굴을 가리고 주먹으로 치며 이르되 선지자 노릇을 하라 하고 하인들은 손바닥으로 치더라. 이제 대제사장이 일어났죠. 너는 아무 대답도 없느냐? 이 사람들이 너를 치는 증거가 어떠하냐? 지금 뭔가 논쟁이 되어지고 오고 가는 말들이 있어야지 그들이 예수님을 고소하고 정죄할 수 있는데 일관되이 침묵으로 계신 예수님을 보고 그들은 당황한 것이죠. 61절에 침묵하고 아무 대답도 아니하시거늘 대제사장이 다시 물어 이르되 네가 찬송받을 이의 아들 그리스도냐? 네가 찬송받을 이, 하나님의 이름을 직접 부르지 못하는 유대인들, 그들이 종교적인 외식에 의한 경건으로 가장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찬송받을 이는 하나님을 나름 그들이 경건되이 부른다라는 허례죠, 허례.
허식입니다. 그러나 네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 곧 메시아냐? 이렇게 묻고 있는 것이죠. 찬송받으신 이이 하나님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냐? 마가복음 1장 1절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시작이라. 하나님의 아들이시죠. 예수께서는 지금까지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사실은 침묵해 오셨어요. 그리고 오히려 그것을 일부러 드러내지 않으려고 제자들에게까지 주의를 주셨던 주님이시죠. 그런데 이 마지막 결정적인 순간에 예수께서 놀랍게도 내가 그니라, 에고 에이미인데요. 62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니라. 인자가 권능자의 우편에 앉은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이는 다니엘서의 인자로 자신을 지칭하시는 것이죠. 또 역시 다니엘서의 구름을 타시고를 인용하시는 것이기도 하고요. 또 시편의 말씀을 인용해서 인자가 권능자의 우편에 앉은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라고 적극적으로 자신의 정체성을, 예수님의 신분을 드러내시는 것입니다. 때가 이른 것이죠. 이제 예수께서 그 길을 가시기로 작정하신 것입니다. 사실 이 대답의 말씀의 의미는 최대의 역설입니다. 지금 너희가 심판자의 자리에 앉아 있으나 실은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앉은 것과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심판주로 오는 것을 너희가 보게 될 것이다. 이런 말씀이시죠. 사실 예수께서 이 재판정에 이르기 전까지 하신 모든 말씀들과 행하신 표적과 이적, 그 기적과 기사들을 그들이 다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선언이, 이 말씀이 얼마나 놀랍고 위대한 말씀인지 알아야 되겠으나 그들은 자신들의 욕망에 눈이 멀어 있어요. 자신들의 욕심에 아무것도 볼 수 없고 들을 수 없고 판단할 수 없는 것입니다. 63절의 대상이 자기 옷을 찢으며 우리가 어찌 더 증인을 요구하리라. 그가 신성 모독하는 말을 너희가 들었도다. 너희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신성모독으로 정죄하고 그 무리들에게 생각을 묻는 것이죠. 그들이 다 예수를 사형에 해당한 자로 정죄하고 신성모독에 대한 형벌 하나뿐이죠. 그가 자기 옷을 찢을 때 이미 신성모독인 것입니다. 그 신성모독에 대한 형벌 하나뿐인 거를 그들은 너무 당연합니다. 그러나 로마인들을 어떻게 설득할 것입니까? 사형 언도가 불가능한 그들에게 로마의 손을 빌려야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 신성모독에 관한 한 그들은 로마의 법정에서도 고소할 내용이 있는 것이죠. 메시아, 곧 그리스도는 다윗의 후손으로 오실 것을 성경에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의 후손, 왕으로 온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들은 그것을 정치적인 반역으로 고소할 수 있는 것이죠. 로마에 대해서도 왕을 사칭한 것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65절에 어떤 사람들은 그에게 침을 뱉으며 얼굴을 가리고 주먹으로 치며 이르되 선지자 노릇을 하라 하고 하인들은 손바닥으로 치는 이사야 예언이 그 수난당하시는 고난의 종 예수님의 모습이 그대로 실현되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66절부터는 베드로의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읽겠습니다. 베드로는 아랫뜰에 있더니 대제사장의 여종 하나가 와서 베드로가 불 쬐는 것을 보고 주목하여 이르되 너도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하거늘 베드로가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네가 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겠노라 하며 앞들로 나아갈새 여종이 그를 보고 곁에 서 있는 자들에게 다시 이르되 이 사람은 그 도당이라 하되 또 부인하더라. 조금 후에 곁에 서 있는 사람들이 다시 베드로에게 말하되 너도 갈릴리 사람이니 참으로 그 도당이니라. 그러나 베드로가 저주하며 맹세하되 나는 너희가 말하는 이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니 닭이 곧 두 번째 울더라. 이에 베드로가 예수께서 자기에게 하신 말씀 곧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기억되어 그 일을 생각하고 울었더라. 이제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는 내용이죠. 아랫뜰에서 불을 쬐고 있었어요. 그때 여종 하나가 너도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라고 말하자 나는 네가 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겠노라 라고 말하고 앞들, 좀 더 멀리 어둑어둑한 곳으로 도망왔죠. 아랫뜰에서 앞들로 나왔습니다. 그러자 69절에 여종이 또다시 거기를 쫓아왔어요. 그래서 이제는 곁에 있는 사람들까지 의견과 동조를 구하며 이 사람이 그 도당이라 라고 또 말하기 시작한 것이죠. 그러자 이제 베드로가 예수님을 두 번째 부인하고, 그런데 세 번째 그 곁에 서 있는 사람들이 이제는 베드로에게 말하기 시작한 거예요. 너도 갈릴리 사람이니 참으로 그 도당이니라. 그러자 베드로가 저주하며 71절에 저주하며 맹세하되 나는 너희가 말하는 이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저주하고 맹세했다는 거예요. 맹세했다는 것은 유대인이 맹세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맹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맹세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저주했다라는 것은 과연 누구를 저주했다는 것입니까? 여기서 주석들의 의견이 갈립니다만 자신의 스승 예수를 저주했다라고 여기어질 수도 있고요. 아니면 자기 자신을 내가 거짓이라면 내가 어떤 저주도 감당하겠다라고 하나님 앞에서 맹세하는 자신의 거짓에 대해서 저주할 수도 있는 것이죠. 그러나 자신의 스승 예수님을 저주한 것으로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하고 있어요. 어찌되었던 저주하며 맹세하되 나는 너희가 말하는 이 사람, 이 사람, 얼마 전에 그는 예수님을 향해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라고 고백했던 자이죠. 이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라고 말이 끝나기 무섭게 닭이 두 번 울었고, 그 닭이 울자 이제 베드로는 예수께서 말씀하신 것이 생각난 거예요. 새벽 미명, 새벽이 밝아오는 그 시간, 사실 불과 몇 시간 전에 식탁에서 자신이 맹세했던 바, 예수께서 또 예언하셨던 바, 그 자신의 나약함을 슬퍼하며 예수님이 모든 상황을 다 아시고 계셨음을 실감할 때 그 나약함에 울음을 터뜨려 버리는 것이죠. 이에 예수께서는 이제 홀로 그 길을 가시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예수께서 베드로에게 다시 기회를 주시는 것, 우리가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예수께서는 홀로 베드로가 대책 없이 쓰러져서 맹세하고 저주하는 그 상황 속에 예수는 제자들을 뒤로하고 홀로 십자가를 향해 나아가시는 것이죠. 이제 빌라도 앞에 서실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구원을 이루시기 위해 가신 그 길을 묵상하는 이 시간, 오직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 그 십자가로 나가신 예수 그리스도만을 온전히 묵상하며 그 은혜에 깊이 붙들리는 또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주님의 죽음을 봅니다. 주님을 죽음으로 몰고 가는 무리들이 보입니다. 또한 베드로의 모습을 우리는 봅니다. 그 안에서 내 모습, 또한 우리의 모습을 봅니다. 그 어리석은 탐욕과 생존의 간절함을 인하여 나약한 육신으로 인하여 넘어지는 또 베드로의 모습을 봅니다. 이런 나를 위해서, 이런 베드로를 위해서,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묵묵히 십자가의 길을 홀로 감당하신 주님을 온전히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오직 우리의 삶 속에서 주님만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내 안의 욕망과 어리석음을 긍휼히 여기시는 주님 앞에서 이 모든 것들을 십자가에 못 박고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온전히 머무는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